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 강아지 케이프를 뜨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매듭을 짓고 이 매듭은 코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안에 있는 그 사이즈별로 코를 잡으시면 돼요. 사슬코를 잡겠습니다. 원하는 사이즈대로 이제 사슬뜨기를 다 잡았으면 여기에서 다시 사슬뜨기를 사슬, 기둥사슬을 세 개 합니다. 하고 어, 도안에 보면 사슬 세 개 한 다음에 한 칸 건너서 한길 긴뜨기 두 개를 뜨게 돼 있어요. 그러면 총, 어, 네 개를 띄어서 거기서부터 하나, 둘, 셋, 사슬 세 개 한 거하고 한 칸 건너는 거하고 해서 다섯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한 코를 뜨겠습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하고 다시 그 자리, 다시 그 코에 또 한 코를 뜹니다. 그리고 세 칸 건너서, 아, 두 칸 건너서 세 번째 칸에 한길 긴뜨기를 또 두 개 뜹니다. 하나, 둘, 세 번째 칸 두 개를 뜨는데 하나 뜨고 두 개 사이에 사슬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그 자리에 하나를 뜹니다. 이렇게 보면 하나에 두 개를 떴는데 사슬을 해서 V자 모양이 되게 이렇게 해서 끝까지 뜨겠습니다. 이제 끝에 와서 끝에 한 무늬까지 하고 나면, 어, 마지막에 두 코가 남아요. 두 코가 남으면 한 코 건너서, 한 코 건너서 마지막 코에는 한길 긴뜨기를 한 코만 해주시면 돼요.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에서 이제 돌려서 반대편으로 갈 건데요. 음, 한 코하고 기둥을 세 개 하고 돌려서 이제 여기 아까 V자 모양으로 만들어 줬다는 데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네 개씩 떠줄 거예요.
이렇게 V 구멍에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코에 넣는 게 아니고, 네. 이렇게 해서 또 한 단을 뜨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네 개씩 이 V에 네 개씩 넣어서 이제 한 단을 떴어요. 그러면 마지막 처음 사슬 올린 코에 한길긴뜨기를 한 코를 떠줍니다. 이 코가 안 보이시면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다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 네, 일단 이렇게 코에 한 코를 뜨고 여기에서 바로 하얀색 실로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빼서 사슬 하나 하고, 이 실은 어, 자르지 말고 두세요. 그냥 이렇게 잠시 한 단 뒤에 또 뜰 거니까 이렇게 돌려서 여기 그 자리, 그 자리에 짧은뜨기를 한 코 하고 여기 기둥 크게 이렇게 나 있는 여기 사이사이마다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한 코를 해주고 사슬 세 개, 그리고 여기 다시 사슬 세 개, 사슬 세 개 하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코에다 넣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한 코, 다시 사슬 세 개, 짧은뜨기 한 코, 이렇게 한 단을 뜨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사슬 세 개 짧은뜨기 해서 끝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요 기둥에다가 이제 또 짧은뜨기를 한 코를 해주시고요. 이 실을 또 자르지 말고 이렇게 둡니다. 그리고 아까 이쪽 편에 그냥 안 자르고 뒀던 이 빨간색 실을 이렇게 끌어서 어차피 이 부분은 나중에 마무리하면서 들어, 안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짧은뜨기 한 코에서 이거 이렇게 끌어와서 사슬을 세 개 합니다. 사슬 세 개 해서 여기 아까 하얀색 사슬 안 뜨기, 뜨기 한 부분에다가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넣어서 여, 어, 네 코를 뜰 거예요. 네 코 이렇게 해서 그냥 다 사슬뜨기 한 걸 다 감아서 이렇게 뜨시면 됩니다. 셋, 넷. 다시 옆에 칸에 네 개. 옆에 칸 넘어갈 땐 사슬 안 하셔도 돼요. 그냥 한길긴뜨기로 계속 이렇게 네 개씩 하시면 됩니다. 이제 끝까지 뜨겠습니다. 자, 이제 네 개씩 해서 끝까지 떴습니다. 그러면 여기 했으면 마지막 이 짧은뜨기 한 코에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해주시고 다시 한번 이렇게 네 개를 했으면 여기 마지막 실 빼둔 자리에 이제 한길긴뜨기를 하고 이제 빨간색은 실을 잘라줍니다. 그래서 매듭 짓고 여기서 이제 돌립니다. 돌려서 음, 돌리면 이렇게 중간에 무늬가 나왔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 여기 씌워뒀던 이 코를 여기다가 해서 이제 끌어올 거예요. 너무 잡아당기지 마시고 어, 적당히 해서 이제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되게 해서 끌어오면 돼요. 이건 여기 이렇게 해서 나중에 숨 감춰질 거예요. 마무리하면서. 그래서 이제 사슬 하나 하고 이 자리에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 세 개, 다음 코에 짧은뜨기. 지금 이제 계속 반복이에요. 마지막 단은 사슬 세 개 하고 한 코씩 건너가면서 짧은뜨기를 하는 거예요. 사슬 세 개, 또 그 옆에 칸에 짧은뜨기.
또 사슬 세 개, 옆에 칸에 짧은뜨기. 그래서 이렇게 모이면 이렇게 나풀나풀하게 할 겁니다. 끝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슬 세 개 하고 짧은뜨기를 해서 이제 마지막까지 떴습니다. 마지막 단이 좀 시간이 오래 걸리죠? 이렇게 나풀나풀하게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코에 마지막 코에도 사슬 세 개 해서 이제 짧은뜨기 하고 마지막 코에 빼뜨기 해서 이제 하얀색 실은 잘라주고 잘라줘서 이제 나머지는 지금 다 이렇게 여기 여기 실 이렇게 달려 있는 거 다 실 정리하고 이제 음, 끈, 끈 뜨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 정리를 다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요. 마무리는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 여기까지 해서 짧은뜨기로 빨간 실을 짧은뜨기를 떠서 정리를 해줄 거예요. 그럼 여기 봤을 때 두 번째 단, 네 코 뜬 두 번째 단이 이렇게 보이게 앞에서 뜬 것처럼 보이게 하는 거를 겉면으로 하고 이제 여기에서 뜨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실을 연결을 해주고요. 이 한 기둥에 세 개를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 옆에 하얀색 그냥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보면 실이 이렇게 딱 했을 때 잘 들어가요. 여기에 이제 한 코, 그리고 여기 다음 기둥에 세 코, 그리고 여기 마지막 여기 이제 기둥에 세 코를 넣는데 세 코 넣고 처음에 뜰 때 사슬 한 코를 건넜죠. 그래서 여기서는 네 코를 넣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럼 이제 여기는 여기 코에 이렇게 하나, 그리고 이렇게 사슬에 두 개, 이렇게 해서 반복으로 하나, 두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여기 끝까지 이렇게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에 하나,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개, 그리고 여기 세 개, 다음 기둥 세 개 하시고 여기는 이제 하나. 반대편 시작할 때는 똑같이 하시면 돼요. 여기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뜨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다 떴으면 이제 빼뜨기를 하실 거예요. 빼뜨기, 빼뜨기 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요 실은 정리하고 이제 케이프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끈하고 끈 끝에 달린 방울하고 요 실은 정리를 해주시고요. 방울을 이제 뜨겠습니다. 이제 하얀색 실로 방울을 뜨겠습니다. 방울은 어, 원형뜨기로 시작을 하는데요. 원형뜨기를 잡아서 일로 나옵니다. 요거를 꽉 조여주지 않고 좀 요대로 그냥 둬요. 그리고 요 사이에다 넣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고 사슬 하나 하고 여기에 짧은뜨기를 여섯 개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은 이 첫 코가 여기에요. 여기에 이렇게 바늘을 일단 끼워두고 요거를 이렇게 잡아당깁니다. 실을 잡아당겼을 때 이 동, 이렇게 싹 잡아당겨져서 이게 없어야지 원형코를 잘 잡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코인데 두 번째 단은 이제 다 두 코씩 뜰 거예요. 여기 두 코 떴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도 두 코, 두 코, 그러니까는 첫 번째에서 원형을, 원형코를 잡아서 짧은뜨기 여섯 개 했기 때문에 여섯 번을 다 두 개씩 뜨시면 돼요. 두 번째 코에도 두 개, 세 번째 코에도 두 개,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총 여섯 번을 다 두 개씩 떴습니다. 이렇게 잡아당겨서 요거는 마무리 해주시고요. 여기 안에서 이 실은 어차피 이게 방울이라 이 부분이 안으로 들어갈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더 이상 풀어지지만 않게 몇 번씩만 이렇게 해서 옆으로 또 바로 옆에 코에 이렇게 가지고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움직이지 않게 이제 해주시고, 이제부터는 코늘림 없이 그냥 계속 한 코에 하나씩 뜰 건데요. 어, 그 세 단을 뜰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게 첫 코예요. 여기 첫 코에 음, 잘 이게 어디가 시작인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여기에다가 이제 핀을 꽂아두고 하시고, 어, 안 그러신 분은 그냥 이렇게 뜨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 단을 뜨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섯, 어, 세 단을 떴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여섯 코에서 그 다음에는 열두 코로 늘렸어요. 여섯 코를 다 두 코씩 떠서 열두 코를 늘렸고, 그 다음에는 코늘림 없이 세 단을 쭉 떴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단은 다 두 개씩 뜰 거예요. 모아뜨기로, 모아뜨기로 이렇게 넣고 다시 그 옆에 칸에 넣고 세 개가 되면 다 빼고 한 번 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넣고 넣고 세 개가 되면 다 빼고 다시 모아뜨기로 자, 이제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모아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됐으면 이제 실을 자릅니다. 나중에 끈이랑 연결할 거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길게 잡아주고 이렇게 그냥 매듭을 따로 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빼세요. 이렇게 빼서 바늘에, 돗바늘에 끼워서 여기 말고 하나 둘 건너서 끼우고 다시 여기 실 나온 데다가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하고, 뭐 이렇게 구멍이 뚫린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거는 그냥 감아서 이 실로 그냥 바로 메꿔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방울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 방울을 두 개를 만들면 됩니다. 네, 끈을 뜨겠습니다. 어, 끈은 아이코드 뜨기로 뜰 건데요. 음, 아이코드 뜨기로 오십 센티미터 길이 정도로 뜰 거예요. 그래서 이 오십 센티미터를 음, 내가 원하는 길이가 오십 센티미터면, 어, 오십 센티미터의 세 배, 그러니까 백오십 센티미터를 이렇게 재서 백오십 센티미터를 재서 이 백오십 센티미터는 내 앞쪽으로 두고, 어느 정도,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앞쪽으로 두고, 이제 여기 부분에서 백오십 센티미터 딱 가운데 되는 지점에서 이렇게 매듭을 지어요. 매듭을 짓고 앞으로 둔 실을 이렇게 바늘 앞에서 뒤로 겁니다. 이렇게 뜨는 거예요. 다시 앞에서 뒤로 걸고 빼고, 이게 반복이에요. 이렇게 걸면 안 되고 이렇게 걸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음, 앞에 빼둔, 음, 그러니까 백오십 센티미터 그 실이, 이렇게 거는 실이 다 없어질 때까지 뜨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 길이만큼 뜨겠습니다. 자, 이제, 어, 케이프하고 줄 그리고 방울 두 개를 다 떴습니다. 그럼 이제 연결을 할 건데요. 음, 여기 줄을 이렇게 해서 아까 아이코드로 해서 이렇게 떴습니다. 끝나는 부분까지, 그 끝부분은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끼워서 여기 부분 이렇게 된 부분 있죠? 여기다가 이제 통과를 시켜서 이렇게 통과시킬 거예요. 끈을. 음. 어, 방울을 달기 전에 이 끈을 먼저 통과를 시켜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방울을 달고 나면 이 구멍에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맞게, 숫자에 맞게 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두 개씩 두 개씩 했는데 어, 마지막에 오니까 이 개수가 안 맞죠. 이렇게 안 맞을 때는 이 하나 남는 거를 이 뒤쪽으로, 가운데 쪽으로 집어넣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음, 하나가 아까 남았으니까 요 부분에서 이렇게 하고 하나만 통과시키겠습니다. 이렇게 나오게 해서 끈을 이렇게 묶는 끈 이렇게 묶을 거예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방울을 방울을 끝에, 끈 끝에 달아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는 그냥 바느질 하듯이 이렇게 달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달아서 한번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고, 이 속이 어차피 텅텅 비었거든요. 이 실을 이 가운, 이 가운데다 넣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몇 번 여기서 왔다 갔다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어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집어 들어가지가 않으면 여기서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이게 안으로 들어가거든요. 나왔던 구멍으로 다시 이렇게 해서 다시 이 실도 똑같이 이렇게 나오는 부분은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하나도 이렇게 연결하겠습니다. 네, 이제 방울을 두 개 다 달아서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끈의 방울 이거 이제 이렇게 묶으면 예쁜 크리스마스 케이프가 됩니다.